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게임빌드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게임빌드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일 점 일삼 케이, 최고가 육십이 점 사팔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이 점 일팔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게임빌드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게임빌드는 게임 개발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게임 구축 및 분석 기능을 제공하여 웹투와 웹쓰리 게임을 연결하고 게임 내 광고를 배치하고 on-chain 데이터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게임빌드 토큰은 게임빌드의 거버넌스 및 유틸리티 토큰으로 거버넌스 투표에 참여하거나 플랫폼 내에서 거래할 때 사용됩니다. 게임빌드는 웹쓰리 게임에 광고를 통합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공하며 게임 내에서 광고를 노출시키는 방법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향후 게임빌드는 기술 프레임워크의 통합과 슬롯 기반 광고 메커니즘의 개발을 통해 포괄적인 게임 인프라를 구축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게임빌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 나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좀 늘어나면서 사백팔십구 위 랭크하고 있고요. 거래량도 늘어나면서 백삼십오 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는 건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원화마켓 칠십팔 점 칠구 퍼센트, 그 다음에 후오비, 그 다음에 오렌지엑스, 게이트아이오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이제 한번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이천십구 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 빔 세게 한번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찍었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상승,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 그리고 나서 추세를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번 하락을 통해서 이 두꺼운 매물벽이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즉 육 점 이일 원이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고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움직임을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추세선이 무너지는 순간 큰 폭의 하락이 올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왔고요. 그리고 나서 바닥을 찍고 지금 반등 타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단기 박스권 횡보 후에 지지 구간 확인하면서 급등으로 이어진 그런 상황인데요. 우선 일 차적으로 육 점 이원 라인 이거 돌파 나왔을 때 더 크게 간다. 즉 이런 식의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제 조금 있으면 도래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전 저점 부분의 이탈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되는 경우 더 빠질 확률 충분히 더 큽니다. 왜냐하면 이때의 실망 매물이 던져진 것보다 더 큰 매물들이 던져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좀 조심하면서 접근을 한다면 단기 급등 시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시장 흐름이라든지 단기적 움직임 자체를 꼭꼭 확인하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게임빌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게임빌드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게임빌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